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albino blue topaz long wide C ribbon 개체입니다. 이게 long wide라는 게 dorsal 쪽도 길고, 그리고 밑에 리본 핀도 길고, 그리고 ear도 상당히 길게 나와서 long wide로 이름이 붙여졌고요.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tail 쪽 끝부분을 잘 보시면 swallow가 swallow 형태로 이제 나왔기 때문에 얘네 같은 경우에는 핀도 이제 두껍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핀이 더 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tail 쪽은 얘네가 성장하면서 조금 더 화려하게, 더욱 화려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한 쌍에 7만원씩 꾸준하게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본 개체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이제 쭉 생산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있을 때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좋고요. 그리고 요번 개체가 퀄리티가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정도의 퀄리티로 여러분들에게 발송이 될 거고요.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이제 전화 주시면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실 수도 있고요. 계좌 이체로 해서 여러분들이 입양을 하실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 처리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빨리 현금 영수증 해달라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바로 현금 영수증 처리를 해드리고 증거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입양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albino blue topaz long wide 품절을 풀어놨기 때문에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올릴 거예요. 근데 저희 카페 회원이 지금 9,000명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9,000명 정도 되다 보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올리면 바로바로 빨리 나가는 그런 개체 중에 하나라 늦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이 업로드 되고 저희 카페에다가 올릴 거기 때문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체 상당히 이쁘죠? 요번이 진짜 잘 나왔어요. 상당히 이쁘죠? 암컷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그리고 수컷 같은 경우에도 발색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물멍 하실 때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수컷 같은 경우에는 테일이 많이 커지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수컷도 이렇게 노멀 형태의 개체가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개체는 신가 blue blue tail 개체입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블루 발색이 상당히 진한 그런 개체이고요. 그리고 body는 하늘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delta tail로 꼬리 모양 형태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삼각형으로 잘 잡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의 개체에 이 정도 퀄리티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암컷 같은 경우에도 성어로 성장하면은 이제 삼각형 꼬리로 자리 잡는 게 특징입니다.
발색 상당히 좋아요. 그죠? 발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환경을 조금 어두운 환경에서 키우게 되면은 발색이 훨씬 더 진해지고요. 그리고 시트지나 뭐 이런 거 밝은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키우게 되면은 조금 연한 블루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서 연한 블루를 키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밝은 곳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진한 블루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두운 환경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암컷 같은 경우에도 밝은 곳에서 키우게 되면은 테일 쪽이나 이런 쪽이 조금 연해지고요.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키우게 되면은 테일 쪽이 조금 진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연하다고 해서 뭐 탈락 개체다, 그리고 뭐 진하다고 해서 탈락 개체다 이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 환경에 맞게 키우시면은 그거에 맞춰서 얘네가 자라니까요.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퀄리티 좋아요, 얘네. 그리고 한 쌍에 가격이 상당히 좋죠. 한 쌍에 2만원이고 트리오에 25,000원씩 분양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트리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암컷 둘에 수컷 하나 해서 25,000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 트리오 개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있으면 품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쌍 단위로만 여러분들에게 분양이 이루어질 것 같으니까 트리오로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키우는 난이도나 뭐 번식 난이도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 EMB 키워보셨죠? EMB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델타 테일로 고정률이 상당히 잘 잡혀 있어서 후대 받으시면은 고정률 얘네는 상당히 좋게 나오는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화려해요. 그러니까 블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한 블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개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네는 테일이 진짜 무지막지하게 테일이 많이 커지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성어 사이즈까지 키워서 수컷이 한 10마리 정도만 있어도 어항이 상당히 확 눈에 띄게 밝아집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화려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암컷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laughs> 구피가 암컷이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게 그게 좀 흠이라서 그렇지 수컷만 보고 놓고 봤을 때는 상당히 화려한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뭐 한 쌍에 2만원이면 여러분들 뭐 키우시는데 그렇게 부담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퀄리티 쪽에서는 상당히 높은 퀄리티, 그러니까 상당히 진짜 높은 퀄리티죠. 이 정도면. 국내 싱가블루 돌아다니는 것 중에 이렇게 델타 테일로 정확하게 잘 나오는 개체는 이렇게 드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 이렇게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셔도 되고요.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튜브 우측 상단에 정보란이 있습니다. 그쪽 정보란 들어가시면 저희 카페, 그리고 쇼핑몰, 그리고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